주님의 사랑이 이곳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안녕하세요. 쉴만한 물가의 설아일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벽돌 공장에서 일하는 존이라는 13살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린 존은 교회 가는 길이 비가 조금만 내려도 진흙탕이 되어 모두의 옷과 신발을 버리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7센트의 급여를 쪼개 하루에 한 장씩 벽돌을 사와 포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넓은 길을 존이 혼자서 다 포장하려면 2년 이상이 걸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적은 한 달 안에 일어났습니다. 존의 모습을 보고 반성한 교인들이 길뿐만 아니라 낡은 교회당을 헐고 신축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이 소년이 미국의 최초로 백화점을 만들고 손님은 왕이다 라는 말을 만든 사람이며 안식일에는 백화점을 닫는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진 백화점 왕으로 알려진 존 워너메이커입니다. 존은 미국과 전 세계에 그리고 한국에도 YMCA 건물을 지어 기증했습니다. 존 워너메이커의 학력은 초등학교 2년이 전부였지만 벤자민 해리슨 대통령으로부터 체신부 장관직을 맡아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워너메이커는 한마디로 거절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날을 지키는 것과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는 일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만약 장관직을 수행하는 일 때문에 하나님의 날을 지키는 일과 주일학교 교사 일을 못한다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해리슨 대통령은 주일을 지키는 것과 주일학교 교사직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했고 그제서야 그는 체신부 장관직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기차를 타고 워싱턴에서 고향 필라델피아로 내려가 주일을 지키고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가 체신부 장관으로 있었던 4년 동안 자신이 다니던 필라델피아의 베다니 교회에 출석하기 위해 기차로 여행한 거리만 해도 20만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한 번은 기자들이 장관직이 주일학교 교사직만도 못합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그는 주저함 없이 답변했습니다. 장관직은 몇 년 하다 말 부업이지만 주일학교 교사직은 내가 평생 동안 해야 할 본업입니다. 저에게는 주일학교 교사가 가장 중요한 사업입니다. 다른 사업은 그저 하나의 일에 불과합니다. 존 워너메이커는 그가 말한 본업인 교사직을 위해 19살부터 생을 마감하는 85살까지 무려 67년이라는 세월을 쉬지 않고 충성스럽게 주일학교 교사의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사업가로서 60년을 맞은 기념행사에서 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회장님, 지금까지 한 일 중에 가장 성공적인 투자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러자 존 워너메이커는 한치의 머뭇거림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최고의 투자를 한 적이 있죠. 제가 10살 때 2불 75센트를 주고 예쁜 가죽 성경 한 권을 구입했습니다. 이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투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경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으니까요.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만 구입하면 성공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실천해야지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쁘게 일하다 보면 성공은 어느새 자신의 옆에 다가와 있습니다. 10살이었던 존 워너메이커는 성경을 구입한 돈을 갚기 위해 1년 반 동안 벽돌 공장에서 방과 후에 11,900장의 벽돌을 뒤집었다고 합니다. 워너메이커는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일학교에서 배운 성경 교육이 저의 일생의 기본이 됐습니다. 저는 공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는데 주일학교에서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웠습니다.
다른 데서는 얻을 수 없는 지식을 성경을 통해 배웠습니다. 또한 성경으로 제 인생의 확고한 원칙과 기초를 세웠고 성경의 바탕에 저의 인격과 사업을 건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았던 주일학교 교육이 너무 귀했기에 이 사역을 위해 제 인생 전부를 투자했습니다. 존 워너메이커의 삶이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청취자분들의 삶에 인생 최고의 투자가 결실을 맺길 기도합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쉴만한 물가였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이곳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